안녕하세요. 월드오토 탁순열 과장입니다. 오늘 안내드릴 차량은 요즘 자동차 유튜브 시장에서 가장 핫한 차량이죠. 벤츠 S클래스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사월 중순부터 출고가 시작되어 찾으시는 분은 많지만 재고량이 받쳐주지 않아 많은 분들이 출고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저희 월드오토에서는 수량이지만 유월까지 출고 가능한 재고 확보해 놓았습니다. 확보된 차량 재고 및 차량 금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트림은 에스 삼오공 디입니다. 차량가는 일억 사천육십만 원이고 보유 중인 재고 색상은 오닉스 블랙 블랙 시트와 시에나 브라운 시트, 옵시디언 블랙에 블랙 시트 가능하고요. 두 번째 에스 오팔공입니다. 차량가 이억 천팔백육십만 원이고 보유 중인 재고 색상은 오닉스 블랙에 블랙 시트 또는 시에나 브라운 시트, 셀레나이트 그레이, 마끼아토 베이지, 루벨라이트 레드에 블랙 시트 가능합니다. 아쉽게도 가장 많이 찾으시는 트림인 에스 사백 디 트림은 재고가 부족한 상황이고 에스 오백 차량은 칠월쯤 출시 예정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재고는 전부 삼월 이전 생산 분위기에 늦어도 구월까지는 출고 가능한 차량입니다. 빠르게 영상 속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빠른 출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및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